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컴퓨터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담당 PD가 굉장히 진땀을 흘렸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송구스러움을 전합니다. 제 말 잘 들리죠? <laughs> 예, 거의 한 25분이나 늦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송구스럽습니다. 어제 처서였습니다. 더위가 이제 물러간다는 절기를 의미하죠. 우리가 무더운 여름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삶은 굉장히 팍팍하고 지금 갑갑하고 그럴 겁니다. 어저께 저녁에는 제가 박주민 의원 지역구에서 강연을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강연을 하면서 현장에서 일반 시민들을 좀 만났습니다. 저녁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평일 저녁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거기 그 넓은 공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공간이 꽉 찰 정도로 많은 분들이 답답함을 가지고 찾아왔더라고요. 여러분들 뭐 지금 사실 이 국정운영은 하루도 정상적인 날이 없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국정 운영이 이런 정권은 아마 역사상 제가 볼 때 제가 태어나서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되게 정권 초기에는 되게 보게 되면은 아직 많은 부분들이 세팅은 안 됐어도 상당히 국민들에게 어떤 기대감을 갖게 해주거든요. 그런데 하루도 정상적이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사실 어제 좀 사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워낙 이런 일이 많았었지만은 그래도 무슨 얘기냐면 그 이준석 전 대표라고 해야 됩니까? 아니면은 잠깐 지금 뭐 대표직이 대표직을 지금 그러니까 잠깐 지금 이 직위가 중단된 상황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겁니까? 하여간 그 이준석 씨가 탄원서의 내용이 이제 공개되어지면서 이제 그러니까는 그게 사실 굉장히 많은 지금 이제 파장을 불러오고 있죠. 저는 그 내용을 보고서는 참 충격을 먹었어요. 사실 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은 알고 있는 얘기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집권 여당의 당대표였었던 사람 입에서 그러니까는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게 대부분 내용이 사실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준석 씨는 지금 코너에 몰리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법적인 그러니까 분쟁을 가져올 수 있는 일은 가능한 한 약점을 잡히기를 원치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법적인 그러니까 어떤 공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은 그러니까 저는 표현을 안 했을 거라고 보고요. 그 정도 머리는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핵심은 그 내용 아닙니까? 이준석한테 그러니까는 윤핵관, 뭐 사실 그러니까는 윤핵관이라고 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하나의 그 의중이 담긴 거죠. 수사거래 제한이 있었다는 내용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준석 씨 표현에 의하게 되면은 절대자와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자기한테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당대표를 사퇴하면 경찰 수사를 포함해서 수사를 정리해 주겠다라는, 그리고 뭐 이제 그러니까 예국에 그러니까는 대통령 특사로도 그러니까 뭐 몇 군데 내보내 주겠다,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는 뒷거래 제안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뒷거래 제안을. 이건 그러니까 대통령은 그러니까 사실 헌법의 최고 수호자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전직 검찰총장이고 평생을 법을 집행하는 그러니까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법을 무시하고 법을 개인의 목적을 위해서 남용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수사거래. 그러니까 정치적인 목적으로 그러니까는 이 법을 그러니까는 수사권을 남용을 하고 있는 것을 사실 지금 이번에 폭로한 거 아닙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가 많은 분들이 검찰개혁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지적해 왔었죠, 사실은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실 특별한 내용이 아니지만은, 근데 이게 이제 여당의 전 당대표 입에서 직접 나왔다는 점에서 이제 이게 그러니까는 저는 충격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정치 검찰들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의 실체가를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이 검찰과 경찰을 사유화하고 있다는, 사유화하고 싶다는, 사유화했다는 증거를 사실 보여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법을 무기와 회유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법을 무기와 회유의 도구로.
오죽하면은 이준석 씨가 윤석열과 검찰왕국을 절대자와 신군부로 비유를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툭하면 검찰들이 뭐 한동훈을 비롯해가지고 윤석열도 그렇고 검사들이 툭하면 쓰는 표현이 있어요. 법대로 한다. 그 법대로의 실체가 뭐냐면 자신들의 입맛대로. 왜? 기소권은 자기들이 독점하고 있으니까. 자기들이 기소하고 싶은 사람만 기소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법대로라는 것은 그러니까는 자기들이 기소하고 싶은 이것 때문에 사실은 검찰개혁이 우리가 그 얘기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민주주의의 사회 속에서 우리가 경제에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영향을 미치는 것 중 하나가 법치주의를 얘기를 하거든요. 주류경제학자들이요. 법치주의. 근데 법이라는 것이 이렇게 자의적으로 개인의 사적인 목적을 위해서 도구로 사용된다면은 이게 무슨 법치주의입니까? 그렇죠? 하여간 우리나라 검찰들, 특히 정치 검찰들의 법대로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까발려 준 거죠. 이준석 씨가. 네? 법대로라는 것은 사전에 이제 바꿔야 될 겁니다. 법대로의 뜻은 자신들의 입맛대로, 검찰의 입맛대로 이렇게 뜻을 바꿔야 될 겁니다. 또 하나 이제 저는 충격을 받은 게 뭐냐면은 윤석열이 가지고 있는 소위 정당에 대한 인식, 정당조차도 그러니까 권력자의 사유물로 그러니까 만들 수 있다는 인식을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주호영 지금 현 비대위원장이 전당대회를 내년 한 1월에서 2월 사이에 하겠다고 이렇게 입장을 밝혔잖아요. 얼마 전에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어저께 다시 그것을 반대 의사를 표시하고 반대 의사를 물론 비공개 자리에서 했다는 것이 흘러나왔지만은 언론에 보도가 됐죠. 그리고 뭐냐면 대표를 무슨 1, 2월이냐 올해 안에 그러니까 조기 선출하라고 요구를 하는 얘기가 이제 그러니까 보도가 됐잖아요. 이게 뭡니까? 국힘당은 그러니까는 윤석열의 사당이라는 것을 사실 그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대통령의 그러니까는 사당의 그 사적인 정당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인식들 그러니까 권력을 잡으면은 모든 게 다 자기의 사유물이 될 수 있다는 이런 인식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전 근대 시대의 어떤 하나의 전 근대 시대 이 그 소위 말해서 귀족들이라든가 권력자들의 인식하고 뭐가 다른 겁니까요? 제가 이런 얘기 드리는 이유가 하루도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국정이 정상적이지 않게 운영되는 이유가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정치가 왜 경제하고 분리가 될 수가 없는가를, 대통령의 그러니까 철학, 대통령의 정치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제가 설명했잖아요. 오늘 여러분들 방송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그러니까는 어쩌다가 이제 그러니까 방송 듣고 혹은 잘라서 이제 올리는 거 일부를 듣고 나서 질문을 올리시는 분이 있는데, 방송 전체 보면 그러니까 사실 답변이 있는 내용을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 내용은 적어도 지금 이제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에 대한 제가 이제 평가, 전망을 하고 있는 것이 한 92회부터 쭉 봐야지만이 이게 정말 맥이 이렇게 다 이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것도 궁금하시면은 앞에 것도 좀 봐주세요. 그냥 일부만 보시고 나서 그러니까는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요.